안녕하세요. 스포츠 프리뷰 달콤분석입니다. 십이월 육일 백사십육 회차 이십 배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십이월 칠일 해외축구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아탈란타는 삼 사 이 일 포메이션으로 데케텔라르와 루크먼 중심의 지공 전개를 구사합니다. 레테기가 직전 경기에선 부진했지만 에이씨밀란의 수비 라인을 상대로 나아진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크고 코스누히행 콜라시나치의 백스리는 안정적이며 자파코스타의 공백을 벨라노바가 잘 메우고 있습니다. 에이씨밀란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테오와 레앙 중심의 측면 찬스를 활용합니다. 풀리시치의 활약과 레인데르스의 전진 패스, 모라타의 연계 플레이는 아탈란타의 수비를 위협할 요소이나 차우와 가비아의 수비 라인은 느린 발로 인해 아탈란타의 빠른 전환에 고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라스팔마스는 사 삼 삼 포메이션으로 몰레이로와 산드로 중심의 지공 전개를 구사하나 중원에서 캄파나 외에 창의적인 패스를 제공할 자원이 부족해 유자 빌드업이 잦으며 실바의 고립 문제로 대량 득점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수비에선 맥케나와 수아레즈가 안정적인 제공권과 라인 컨트롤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야돌리드는 삼 사 삼 포메이션으로 모로와 산체즈 중심의 속공 전개를 선호합니다. 중원 핵심 페레즈와 아말라의 결장으로 전진 패스가 부족하며 실라가 고립되어 공격이 약화된 상태입니다. 수비에선 산체즈 죄메르트바의 백스리가 불안한 조직력을 보여주며 라인 컨트롤이 엉성합니다. 뮌헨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강력한 지공 전개를 중심으로 경기를 풀어갑니다. 김민재와 우파메카노의 수비 라인은 공중볼 경합 성공률 칠십오 퍼센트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며 주포 케인의 부상으로 무시알라가 제로 톱에 나서고 있지만 하이덴하임의 밀집 수비를 대상으로 대량 득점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이덴하임은 사 사 이 포메이션으로 속공 전개를 선호합니다. 주포 피어링거의 결장으로 카우프만이 고립될 가능성이 크며 측면 자원 시엔자와 바너의 개인 능력에 의존하는 공격은 바이에른의 수비를 뚫기 어렵고 김베르와 마인카의 수비 라인은 나쁘지 않지만 뮌헨의 지속적인 압박을 버티기 힘들 전망입니다. 매일 각종 경기 프리뷰가 필요하신 분들은 유튜브에 달콤분석 검색하시면 확인 가능하시고 최종 조합 픽 및 고배당 조합은 달콤분석 채널 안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입장하시면 백 퍼센트 무료 이용 가능하십니다.